안녕하세요. 오늘은 짤막하게 윤본님께서 보내주신 구독자 이벤트 선물 언박싱을 이제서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계속 서울에 있고 교육 듣고 막 이러느라고 상자를 열어볼 새가 없어가지고 정말 지금 처음으로 오픈을 하는 건데, 저희 아빠가 택배 오자마자 제 동의 없이 이만큼 뜯어놓으셨어요. 근데 안에 뭐 들어있는지는 아직 모릅니다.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. 상자도 되게 이쁘지 않나요? 윤보님께서 센스가 진짜 많으시네요. 대박. 짠. 이거 보세요. 세상에 나 살면서 이런 편지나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너무 예쁘신 양양소녀님 윤본입니다. 양양소녀님의 일상에 늘 힐링하고 있습니다. 새로움을 향한 도전과 열정에 늘 박수를 보내고요. 오래오래 양양소녀님과 동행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윤본드림. 이렇게 해서 편지까지 보내주셨고요. 오, 비매품 CD까지. 저는 항상 당첨운이 잘 없어가지고, 오, CD. 당첨운이 없어가지고 항상 이런 거 당첨받아본 적이 없는데 처음인 것 같아요. 오, 지포파마님 안녕하세요. 오늘 간단하게 이벤트 구독자, 윤보님 구독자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선물 받은 거 언박싱하고 있어요. 그리고 대박. 보이시나요? 보이세요? 보이시냐고요? <laughs> 이 막 과자랑 여기 막 두툼한 거 보이시나요? 막 젤리랑 쿠키랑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있어요. 이거는 제가 서울에 교육할 때마다 아주 용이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리고 센스 있게 마실 것까지 같이 넣어주셨어요. 어머, 포장지도 있어. 이쁘죠?
그래서 윤보님께서 보내주신 지가 좀 됐는데 제가 계속 언박싱을 못하고 있어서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냥 급하게 라이브를 켜봤습니다. 그래서 정말 정성이 담긴 윤보님의 손편지랑 요 비매품 CD, 그리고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있는 요 과자, 그리고 TOP까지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. 윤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잘 먹을게요. 다들 윤보님 채널 가가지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라이브를 종료하겠습니다.